안녕하십니까. 뷰티렐라티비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입니다. 오늘은 안면신경마비를 겪은 후 대상포진 백신을 맞아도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실제로 안면신경마비 같은 신경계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백신 접종을 고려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접종하기 전에 담당 의사와 상의를 해서 접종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면신경마비를 일으켰던 그 상황이 대상포진과 연관이 있었었 어떤 것인지를 한번 고려를 해야 되겠고, 병이 다 나아서 면역체계가 안정화됐는지, 그리고 예방접종을 할 만한 면역 상태가 됐는지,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담당 의사와의 상담이 중요한 것입니다. 대상포진 백신이 안면신경마비 재발을 방지할 수 있나요? 라는 또 질문이 있을 수 있겠죠. 대상포진 백신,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싱그릭스는 대상포진 발생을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안면신경마비의 일부의 경우는 대상포진 바이러스의 재활성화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대상포진을 예방을 함으로써 간접적으로 안면신경마비의 재발 위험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러나 모든 경우에 해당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인 상황에 대해서 전문가와 상담을 하는 것이 좋겠죠. 대상포진 백신 접종 후 부작용을 경험하면 어떻게 하나요? 대상포진 백신, 특히 싱그릭스는 일반적으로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일부 사람들은 접종 후 접종 부위의 통증, 피로감, 두통 같은 일시적인 부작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대부분 며칠 내 자연적으로 사라지지만 만약에 증상이 심하거나 오래 지속이 된다면 의료 전문가와 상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안면신경 마비를 겪으신 분들께서 대상포진 백신에 대해서 갖게 될 수 있는 몇 가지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대상포진 백신은 예방이 중요한 질병인 대상포진을 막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개별적인 상황에 가장 적합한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는 담당 선생님과 상의를 하는 것이 최선이겠죠. 특히 안면신경마비와 같은 것을 경험을 했다고 하면 앞으로 이러한 상황을 재발하지 않도록 예방을 하는데 더욱 신중을 기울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안면신경마비를 경험하신 분들이 대상포진 백신을 고려하실 때 백신 접종이 여러분에게 적합한지, 접종 시기는 언제가 좋은지, 본인의 건강 상태, 이전에 겪은 합병증의 정도, 그리고 현재 면역 상태를 고려를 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안면신경마비 환자분들을 위해서 이 싱그릭스를 적극적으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대상포진을 겪은 후에 신경통을 방지하기 위해서 맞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안면신경마비의 재발을 막기 위해서 이 싱그릭스를 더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상으로 대상포진 백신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항상 유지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좋은 영상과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